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죄악을 담당하셨도다. 이렇게 떠넘겨버렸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죄악을 십자가에서 담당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7장 32절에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를 십자가를 지었더라 말씀하십니다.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시면서 7번씩이나 쓰러지셨는데 이 길을 십자가의 길이라 합니다. 십자가 형틀에서 죽으시기 위해서 그렇게도 쓰러지시면서 이때 장담했던 제자들의 모습은 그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고 구레네 시몬이 억지로 끌어와서 대신 십자가를 지게 되었는데 생명의 십자가였습니다. 쓰러지면서 가신 곳입니다. 내 인생의 문제들을 다 지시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는데 십자가는 로마인들이 제일 악랄한 죄수에게 가하는 형틀로서 내가 세상에서 제일 약한 자로 예수님에게 십자가를 지게 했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26장 33절로 34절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지금 질문하십니다. 너는 지금 어디에 있느냐? 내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어디에 서 있느냐고 질문하십니다. 늘 십자가의 자리에 머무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혼이 돌아가시니라. 다 이루셨다. 마지막 한마디였습니다. 우리의 모든 일이 십자가에서 해결되었습니다. 죄사함 받고 영생을 누리고 저주에서 복으로 이제는 천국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영원한 천국이요 복이요 영생입니다. 이제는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떠나면 안 됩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 말씀합니다. 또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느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말씀합니다. 날마다. 갈라디아 2장 20절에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야 합니다. 로마서 6장 8절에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말씀합니다. 죽어야 삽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말씀합니다. 오직 십자가의 죽음이 고난이 부활의 영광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담대히 누리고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을 증거하여 천국을 선물하고 말씀으로 다스리고 정복한 산 제물이 되어 성령 충만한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찬송가 138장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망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그 내 같은 난리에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맞춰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예물 기도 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십자가로 가난과 저주를 담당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물 드린 손길 위에 복 내려주시사 하늘 보좌가 열리는 예물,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는 예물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쓸 것을 풍성히 채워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드려진 각종 예물 위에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넘쳐서 나누고 섬기는 교회와 가정과 자녀와 사업장 되게 하심을 감사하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교회 소식입니다. 고난주간에 나라와 가정, 교회를 위해 집중 기도하시고 예수님의 고난에 참여하여 부활의 영광을 소망하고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의 고난주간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송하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순복음 기쁨 교회와 울릉소망 기도원과 진도 소망교회와 강화 임마누엘 교회와 서울 주사랑 교회와 광주 그리스도 힐링 교회의 교회와 가정과 자녀 사업장에 온 세계에 이 나라 이민족 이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